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를 통해 미국 중앙은행, 즉 연방준비제도이사회의 금리 정책에 대한 중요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연준의 입장과 이에 따른 경제 전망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특히 금융시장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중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연준은 현재 금리를 인하할지 유지할지에 대한 결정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이어진 급격한 금리 인상 후 올해는 어떤 방향을 택할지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연준의 정책 입장이 왜 이렇게 조심스러운지, 그리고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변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체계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현재 연준은 경제의 상황을 면밀히 관찰하며 인플레이션과 고용 상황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을 포함한 정책 결정자들은 실업률이 크게 증가하지 않으면서도 인플레이션이 목표치를 소폭 웃돌고 있는 현 상황에서 금리를 변경하는 것보다 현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입장입니다. 둘째, 올해 들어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예측이 분분합니다. 특히 연준은 오는 수요일에 단기 기준금리를 현재 5.25에서 5.5% 범위에서 유지할 예정이며 다음 금리 움직임은 인상보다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를 시장에 보내고 있습니다. 셋째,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한다면 이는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시장 반응에 따라 조심스럽게 조정될 것입니다. 특히 인플레이션 수치가 예상보다 안정적이거나 하락세를 보일 때 연준은 금리 인하를 통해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고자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면 금리 인하 결정은 더욱 신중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준의 금리 결정은 국내외 경제 상황, 특히 미국 내 소비자 물가와 고용 데이터에 크게 좌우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발표될 경제 지표들을 통해 연준의 향후 금리 경로에 대한 보다 명확한 신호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최근에 발표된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이스라엘 인질 구조 작전에 대한 감동적이면서도 긴장감 넘치는 사건을 다뤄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3명의 이스라엘 남성이 어떻게 포로로 잡혀 지내다가 결국 구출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지난해 10월 하마스에 의해 납치된 후 6개월 동안 가자 지구의 어두운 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이들은 불투명한 미래와 고립된 환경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특수부대에 의해 어떻게 구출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들은 매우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단 하나의 작은 방, 땅바닥에 깔린 매트리스에서의 수면은 그들의 일상이었고, 유일한 외부와의 접촉은 음식을 가져다주고 가끔 학대하는 경비원들이 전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카드놀이, 언어 공부, 서로의 언어를 가르치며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유대를 강화시켰습니다. 특히 인질 중 한 명은 텔아비브에서 열린 가족들의 집회를 TV로 목격하며 자신의 얼굴을 발견했고 자신이 잊혀지지 않았다는 사실에 큰 위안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그들에게 큰 힘을 주었던 것입니다. 구출작전은 이스라엘 특수부대가 고위험 주간 작전을 통해 실행되었습니다. 그들은 가자 중심부의 한 건물로 진입하여 이 인질들을 성공적으로 구출했고 이 과정에서 격렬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이번 구출 작전의 중요성은 단순히 인질 몇 명을 구하는 것을 넘어서 지역 내 평화와 안보에 대한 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전쟁의 슬픔과 인간 정신의 강인함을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출 작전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긴장 관계를 새롭게 조명하면서 억류된 다른 인질들의 상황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향후 양측 간의 협상과 관계 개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감동적이면서도 긴박했던 이스라엘 인질 구조 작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